자, 이십이 번 시작할게. 어쩌면 발현, 도래, 시작 뭐 이런 단어야. 에이아이의 발현은 직장에서의 는 어, bode well for까지가 뭐뭐에게 좋은 징조이다라고 해석이 되더라고. 좋은 거라는 거지, 에이아이가. 음, 이 아이에게 좋은 징조일 수도 있다. 그래서 에이아이 덕분에 결국 이득을 얻는 거는 이 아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조금 아이러니한 말이라 가지고 오해하면 안 돼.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어, 에이아이가 좋다는 것보다는 에이아이는 이아이, 이아이가 나중에 알고 보면 사람이거든. 사람의 사람의 장점을 부각시키기 위한 도구로서 에이아이가 뭐 좋은 역할을 한다 이런 뜻이니까 오해하면 안 돼. 에이아이가 얻음에 따라 동력을 그리고 대체함에 따라 사람들을 직장에서 모든 수준에 있는 예측은 이렇다. 여기 대, 생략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 무슨 예측이 있냐? 있을 거라는 예측이 있다. 이점이 사람 어, 어, 사람에게 두어지는 이점. 사람에게 이점이 있다는 거 쉽게 얘기하면 어떤 매우 이아이가 뛰어난. 자, 그래서 일 번보다 이 번이 조금 더 뭐랄까 직접적인 표현이라 가지고 음, 이 번에다가 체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에이아이 덕분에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된다. 요거, 요게 이제 주제라고 생각하면 돼. 정서적 메시지들, 사람들이 보내는 그리고 사람들이 반응하는, 불완문이지, 그지? to까지 있어야 돼. 어, 상호작용하면서 보내고 반응하는 그런 메시지들은 이 점에 있어서 훨씬 더 뛰어나다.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능력보다. 뭐 하는 능력? 어, 따라하는 능력. 이렇게 되겠지. 우리가 점점 더 시대로, 그래서 에이지는 시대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스마트 머신의 이거 시대로 나아감에 따라 가진 주어지 가능성이 크다 혹은 뭐뭐인 것 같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 하는 경향이 있냐? 감정을 어, 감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크다. 한 종류의 지능으로 에이아이를 놀라게 하는, 즉 에이아이가 따라잡을 수 없는 무언가가 바로 이아이가 되는 거지. 에이아이가 직장에 퍼지면 퍼질수록 에이아이의 단점이 더 잘 드러난다는 그런 개념이라고 이해를 하면 돼. 조금 다시 말하지만 글이 좀 아이러니하니까 포인트를 잘 잡아야 돼.
이것은 의미한다 해가지고 오해를 풀어주는 거야. 사람들과 이아이를 포함하는 직업, 사람의 직업이겠지. 사람만의 직업이야. 에이아이가 건들 수 없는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은 안전하다. 뭐로부터 안전하냐? 빼앗기는 것으로부터 안전하다. over까지 있어야 돼. 누구에 의해? 기계에 의해. 기계가 바로 에이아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윗부분에 있는 형광펜도 중요한 주제인데 이거야말로 가장 선명하게 표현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 번도 체크해 주는 게 좋겠지. 연구에 따르면, 자, 이런 게 바로 시그널이지. 오 번을 구체화시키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제 오 번이 더 부각되는 거야. 거의 세 개, 네 명 중에 세 명 이렇게 하면 되겠지. Four executives 중에 out of 세 명이 임원들 중 세 명, 네 명 중 세 명, 거의 대부분이지. 은 본다 이아이를 필수적인 기술로 직장에서 미래에. 뭐 as가 지금 거의 다 원래 때 때문에가 제일 많이 쓰이는데 이, 이 페이지에서 as는 거의 다 뭐뭐 함에 따라로 많이 쓰였어. 어, 루, 어, 일상적인 업무의 자동화가 부딪힘에 따라, 불가능에 부딪힘에 따라. 즉 일상적인 업무의 자동화, 자동화가 에이아이란 말이야. 에이아이가 불가능에 부딪히는 어떤 부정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 에이아이의 어떤 한계 이런 거지. Creating effective 에이아이, 효과적인 에이아이를 만드는 것의 불가능성. 활동을 위한 어떤 활동? Emotional skill을 요구하는 활동. 자, 그래서 에이아이의 한계를 얘기하는 거야. 에이아이가 emotional skill을 못하는 거가 점점 드러남에 따라 어, 이아이가 must have skill이 되고 있다. 육 번도 괜찮은 주제문이 될 수 있지. 그래서 이게 좀 오해 소지가 있는 글이기 때문에 똑같은 말을 다양한 방식으로 계속 반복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 이십삼 번. 교육은 벌써 키워드 느낌이 나지. must signal이니까 집중해야 된다. 줄기에, 나무의 줄기에 집중해야 된다. 지식이라는 나무의 줄기에. 분사구문 드러내면서 방식들을, 어떤 방식? 가지, 잔가지, 나뭇잎들이 드러나는 방식을 드러내면서 core로부터.
core이 핵심 그런 거고. 그래서 이게 좀 비유를 한 내용이라 가지고 음, 조금 추상적이야. 하지만 뭐 주제문의 quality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형광펜을 하고 뒤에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 부분이 더 좋은 주제문이 될 거란 말이지. 어, 사고를 위한 도구들은 뭐 기인한다. 직역하면 이제 어디 어디에서 유래된다. 뿌리 박혀 있다. 어디 어디에 뿌리 박혀 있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뒤에 있는 게 어, 어떻게 보면 원인이야. 그리고 앞에 있는 게 결과가 되겠지. 어, 제공하면서 분사구문 흔한, 그래서 흔한보다는 공통이 나아. 공통. 누구나 공유하고 있는 언어를 제공하면서. 그래서 이제 또 어떤 언어인지를 뒤에서 설명하고 있지. 실무자들, practitioner, 다양한 분야, different를 여기서 다양한이라고 하자. 다양한 분야에 있는 실무자, 실무자들이 공유하는 언어. 그래서 어, 그래서 common이 여기서 공유하는이랑 같이 나오기 때문에 공통이라고 봐줘야 돼. 공유하는 언어. 잠깐만. 얘네들이 공유함에 따라 그들의 어, innovation의 혁신의 처리 과정을 과정의 경험을 공유하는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언어, 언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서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언어. 그래서 이런 게 있어야지 바로 교육이 확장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뭐 하는 또 언어냐 해가지고 공유하는 언어, 어, 실무자들이 공유하는 언어, 그 다음에 실무자들이 발견하는 상관관계를 뭐랑 뭐와의 상, 아, 여기 두 가지 복수로 나와 있구나. 그들의 창의적인 활동들을 연결시킬 수 있는 언어. 그래서 중요한 게 여기 다 나왔어. 음, 그래서 언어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언어. 그래서 서로 알아먹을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언어가 있어야지 음, 어떤 사고, 생각, 새로운 개념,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개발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The tools for thinking stem from this core. 그래서 이런 언어가 있어야지 사고의 도구들이 발생한다 라고 정리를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아. 이런 언어가 있어야지 사고가, 생각이, 아이디어가 발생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어, 같은 용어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용어가 language를 뜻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연결돼 있지? language가 바로 term으로 바뀌어져 있는 거지. 용어가 채택될 때 전 커리큘럼을 가로질러. 커리큘럼은 교육, 아까 첫 문장에 나왔던 education을 대신하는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교육의 공통적인 언어가 채택되어야만 학생들은 연결시키기 시작한다. 다양한 주제와 수업들을. 똑같게 이 번을 좀 더 구체화시켜서 표현한 거야. 그 다음 만약 그들이 수행한다면 practice ing 좀 기억해 주자. 그래서 그들이 학생들이겠지? 학생들이 수행한다면, 그러니까 추상성은 여기서 예시로 나온 거야. 이 용어, 용어의 예시로 추상, 추상이라는 단어를 예시로 든 거야. 그러니까 다시 얘기할게. 어, 추상이라는 단어가, 용어가, 언어가 있어야지 추상이라는 개념을 배울 수 있다는 거지. 이해를 잘해야 돼. 그래서 용어가 없으면, 단어가 없으면, 언어가 없으면 새로운 학습, 새로운 개념이 습득될 수 없다라는 거야. 좀 어려운 지문이니까 이해를 잘해야 돼. 혹시 방금 한 말 이해 안 되면 수업 시간에 물어보고. 지금 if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나오는데 다 똑같은 말이야. 이러한 abstract라는 용어를 어, 시적절하게 배워야지 abstract 추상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가보자. 학생들이 만약 수행 어, 연습한다면 추상화를 글쓰기에 있어서, 만약 학생들이 work on 뭐뭐에 대해 연구하다, 추상에 대해서 연구한다면 그림 혹은 아, 그 둘 다 <laughs> 색깔 있는 그림, 색깔 없는 그림, 그림 미술 시간에. 그리고 만약 모든 수업에 학생들이 그것을 추상이라고 부른다면 그들은 어, 이해하기 시작한다. 어떻게 disciplinary boundary를 넘어서 생각하는지. 여기서 말하는 어, think beyond disciplinary boundaries. 이게 바로 추상이거든. 그러니까 추상이라는 단어가 있어야지, 알아야지 추상이라는 어떤 뭐라 그래, 추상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새로운 내용이 아니야. 그 이번에 나왔던 주제문에 대한 예시라고 생각하면 돼. 막 추상이 키워드는 아니야. 그러니까 예시야, 예시. 학생들은 알게 된다. see 다음에 절이 오면 알게 알게 되다, 알아보다 라고 해석해주면 돼. 어떻게 어, 바꾸는지 그들의 생각을.
어, 한 모드의 개념과 표현으로부터 또 다른 어, 개념과 표현으로. 그래서 이제 언어가 있어야지 이런 transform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걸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another 문법 잘 기억해주고 여기 one이 있기 때문에 another이라는 단수를 쓴다는 거. 연결하는 것, 어떤 학문 분야를. discipline이 뜻이 많지. 어, 훈육, 뭐 훈련이란 뜻도 있고 지금은 학문 분야야. 학문 분야를 연결하는 것은 온다. 자연스럽게. 언제? 다시 한번 얘기하지. 용어와 도구들이 제시될 때. 어떻게? 공통의 상상의 일부분으로. 그래서 언어가 있어야지 학문의 통합이 일어날 수 있다. 개념의 생성이 가능하게 된다. 육 번도 비슷한 개념의 주제문이기 때문에 체크하는 거야. 자, 만약 마지막 이십사 번. 새로운 단어들과 표현들은 등장한다. 계속해서 뭐뭐에 반응하여. 어떻게 보면 이게 원인이 될 수 있겠지. 새로운 상황, 생각, 어, 정서에 반응하여. 그래서 인과관계가 원인 결과라고 생각하면 돼. 새로운 아이디어, 상황이 있으면 새로운 단어가 생겨난다. 그래서 뒤에 나오면 이제 새로운 단어가 생겨난다는 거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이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라고 다시 되받아치거든. 그래서 일 번을 주제문 삼아서 뒤에 거를 이해를 하면 돼. 옥스포드 영어 사전은 어, 출판한다도 되고 기재한다, 어떤 글을 실는다 이런 뜻이 있어. 기재한다, 보충하는 새로운 단어들을 그리고 아이고, 표현들을. 그러니까 계속 새로운 단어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에서 안 벗어나 글이 어떤 어, 언어에 들어오는 신조어 얘기하는 거야. 신조어는 늘 있다. 뭐에 따라? 새로운 상황, 새로운 생각이 있음에 따라. 몇몇 사람들은 개탄한다 이런 종류의 것들을 그리고 본다 해서 이런 반대 세력이 있지만 해가지고 뒤에 바로 사 번에서 뒤집혀. 그리고 본다. 그러한 어, 새로운 단어들을 벗어난 거라고 올바른 영어로부터. 나쁘게 말하면 꼰대지, 꼰대. 이 꼰대들이 있긴 있다 이런 거지. 수업 시간 이런 말을 써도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바로 뒤집는 거야. 하지만 강조구문이지. it be동사 that 강조구문. 바로 십팔 세기밖에 안 됐다. 뭐가 어떠한 시도가 이루어졌던 게 공식화하도록 하기 위해 스펠링과 어, 기호를 영어의 이게 애들 강조지, 그지? 얼마 안 된 거다. 뭐 정해진 게 뭐 수백 수천 년 된 것도 아니고 겨우 일, 이백 년밖에 안 된 걸 가지고 자꾸 거기에 고착화하려는 건 잘못된 거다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언어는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 말하는 언어는, 자, virtual이라는 단어 되게 특이해. 이게 virtual 하면 이제 가상의란 뜻인데 virtually는 사실상이란 뜻이야. 정반대지. 특이해. 사실상 어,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을 거다. 셰익스피어에게. 셰익스피어가 <laughs> 잠깐만, 천팔백, 칠백 년 사람인가? 너무 <laughs> 영문학에서 배웠는데 까먹었어. 이런 젠장. 하여튼 아, 그렇지. 옛날 사람 한 오백 년이라고 치자. 오백 년 전 사람한테는 지금의 언어가 전혀 이해가 안 될 거다. 이 소리지. 그리고 이제 이거가 이제 뭐뭐도 역시 마찬가지다야. 도치된 거 보이지? 조동사, 주어 이렇게. So do I 그거랑 똑같아. 나도 역시 마찬가지야 할 때. 그리고 his way, his Shakespeare. 우리에게 셰익스피어의 말하는 방식도 역시 그럴 거다. 어쩔 거다? 어, unintelligible, 이해할 수 없을 거다. 서로 옛날 음? 이렇게 언어가 변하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건 당연하다. 알빈 토플러는 예측했다. 셰익스피어가 아마도 오직 이해할 거라고. 대략 이십오만 단어만, 뭐 중에 사십오만 단어 중에 반 정도밖에 이해 못한다는 거야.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영어 언어에서 지금. 그래서 당시 셰익스피어도 되게 대단한 사람이야. 새로운 용어를 만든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아마 셰익스피어를 특별히 예를 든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랑 또 비교해 보면 그 사람도 옛날 사람일 뿐이라는 거지. 다시 말해서 연결어들 중요하지. 말하자면 자, 이거 가정법 미래 세트로 이루어진 거 좀 확인해 줘야 돼. 만약 셰익스피어가 나타난다면 런던의 오늘날 그는 이해할 거다. 평균적으로 다섯 개만, 아홉 말 중에 다섯 말만 이해할 거다. 우리 어휘 중에. 다 예시지. 그래서 일 번에 대한 예시들이라고 이해를 하면 돼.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